大家好,我是胖胖老师. 안녕하세요, 팡팡쌤입니다. 중국어날짜 팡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핵심, 지난 시간에 날짜 읽기 배웠죠? 여기다가 작년, 올해, 내년, 어제, 오늘, 내일과 같은 단어를 붙여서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날짜 말하는 방법은 너무 쉬워서 그냥 보셔도 되는데 연습하고 올래요 하시면 위에 뜨는 카드 눌러서 보고 오세요. 여러분, 중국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순, 즉 말의 순서예요. 다른 어법은 다 제껴도 되는데 어순은 꼭 알아야 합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할게요. 은, 는, 이가 로 해석되는 것을 주어라고 하고 뭐뭐다 라고 해석되는 것이 술어, 서술하는 말입니다. 근데 중국어에는 은, 는, 이가 뿐만이 아니라 을, 를, 그리고 뭐뭐 다 이런 말이 따로 없어요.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제 중국 친구들은 한국어 할 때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골치 아파하는데요. 우리는 안 써도 되니까 오히려 쉽죠. 자, 그러면 주어 자리에 A 단어 넣고 A는 하면 되는 거고 술어 자리에 B 단어 넣고 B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만약에 B를 주어 자리에 놓게 되면 B는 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고요. 단어 형태의 변화는 없고 자리에 따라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어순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오늘 10월 14일만 넣으면 오늘은 10월 14일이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근데 뭐뭐 다는 없어도 이다는 있어요. 하지만 날짜는요, 너무 많이 자주 써서 이다는 일반적으로 생략하고 씁니다. 물론 당연히 쓸 때도 있죠. 자, 요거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미리 예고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재작년, 올해, 내일 이런 단어들만 배우면 문장 만들 수 있겠죠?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연도 말하기. 올해, 내년, 후년 이런 단어들은 다 年 자 돌림이네요. 전부 무슨 年, 무슨 年 하죠. 年 앞에 어떤 글자인지만 알면 됩니다. 자, 먼저 올해, 금년 두 번 따라 하는데요. 처음에는 천천히, 두 번째는 보통 속도로 따라 읽어볼게요. 今年,今年. 바로 문장 만들 수 있겠죠? 따라합니다. 올해는 2020년이다. 今年2020年.
문장 마침표는 이렇게 가운데 뚫린 작은 원을 그려주고 병음 첫 글자는 대문자, 마침표는 그냥 점이에요. 계속 갈게요. 새해가 밝았다. 밝을 명자, 明年,明年. 문장 明年2021年. 그 다음 뒤후자 그대로 쓰네요. 后年,后年. 문장 后年2022年. 자, 내후년은 큰 대자가 붙었어요. 大后年,大后年. 문장 大后年2023年. 이제 거꾸로 갑니다. 작년은 이미 지나간 해이니까 갈 거자를 써요. 去年,去年. 문장 去年2019年. 재작년은 뒤후자의 반대말 앞전자 前年,前年. 문장 前年2018年. 재재작년은 역시 큰 대자가 붙죠. 근데 우리는 재재작년이라고 하나요? 그냥 3년 전이라고 하는 게 편하죠. 자, 읽어볼게요. 大前年,大前年. 문장 大前年2017年. 잘했어요. 제가 계속 말하기 시간을 드리는데 입으로 내뱉으면 익숙해져요. 나중에는 뇌를 거치지 않고 입에서 그냥 튀어나옵니다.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세요. 두 번째로 월, 일 말하기. 이건 전부 天자 돌림이네요. 패턴이 똑같죠? 明, 后, 大后. 이건 다르네요. 갈거자 去年 썼었는데 이거는 어제 작자 昨 이고요. 그 다음에 前, 大前 똑같고요. 한 번씩만 읽고 바로 문장 만들어 봐요. 오늘 今天. 이번 달이 10월인 걸 우리는 서로 알잖아요. 그래서 굳이 월 안 씁니다. 오늘은 14일이다. 今天14号. 내일 明天. 문장 明天15号.
모레 后天. 문장 后天16号. 글피 大后天. 문장 大后天17号. 자, 이제 거꾸로 가요. 여기부터는 10월 넣어서 읽을게요. 어제 昨天. 어제는 10월 13일이다. 昨天10月13号. 그저께 前天. 문장 前天10月12号. 그끄저께 大前天. 문장 大前天10月11号. 단어는 이제 아니까 문장으로 바로 갑니다. 오늘은 수요일이다. 今天星期三，明天星期四，后天星期五，大后天星期六。 이제 거꾸로 가요. 어제는 화요일이다. 昨天星期二，前天星期一，大前天星期天。 오늘 배운 거 정리. 간단하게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고요. 필요에 따라서 연도 월일 혹은 월일 요일 아니면 뭐 다 붙여서 말해도 되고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는 아까 생략했던 뭐뭐이다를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今天就到这儿. 또 만나요. 再见.